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는 길이 가장 넓습니다. 뭐 대로라고 한다고 해봐야 우리가 예전에 어릴 때 시골에 가보면 그 신장로라고 그렇게 명명했던 것으로 기억납니다. 넓긴 넓습니다. 그런데 차가 지나가면 그 먼지가 엄청난데 그 휘발유 냄새 맡아보겠다고 또 그 뒤에 어릴 때 아주 정신없이 따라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그렇게 넓어 보였던, 그러나 시골을 이제 조금 더 크면서 가보면 그 넓던 길이 점점점 좁아지는 걸로 보는데, 요즘 같으면 뭐 말이 신장로지 좀 그렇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가보면 말만 대로입니다. 의자 두 개 합쳐놓은 요 길 넓어야 뭐 고기 정도밖에 되지 않고 그보다 조금 적, 좁을까 그렇습니다. 어쨌든 예루살렘에서 가장 넓고 가장 편편하고 가장 곧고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길을 시온의 대로, 큰 길이다 이렇게 묘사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삼 대 절기를 명절로 지킵니다. 그래서 일 년에 세 번씩은 전국 각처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예루살렘 성에 들어서면 아름답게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이 눈에 들어올 때 아마 더욱 가슴이 설렜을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서서 시온의 대로를 통해서 성전으로 올라갈 때면 마음에 아마 기쁨이 가득 찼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을 노래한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중에 기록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느니라고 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냥 육신적인 세계 속에서 길이 넓으면 무엇하겠는가? 마음에 주님께로 향해서 가는 그 길이 넓어야 되지 않겠나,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성도들의 심령에 시온의 대로가 생겨질 수 있겠는가? 대로, 그 말은 넓, 넓다, 크다 그런 뜻이니까 우리는 마음을 넓혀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총 입어서 그 마음이 넓어진 성도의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그 마음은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심령이라고 보겠는데, 교회 생활하다 보면 마음이 좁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음이 넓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깊이가 있는 물은 작은 요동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얕으면 그게 아주 쉽게 흔들리곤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그 제가 들었던 말이, 벤츠라고 하는 자동차에 컵에 물을 이렇게 거의 살랑살랑하게 따라 놓고 서울서 부산을 가도 그 컵에 물이 떨어 쏟아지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맞는 말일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시는 최소한 중형차 이상의 승용차에다가 컵, 물을 많이 받아서 아무데고 다녀보십시오. 아주 심한 비포장도로 아니면 거의 물 쏟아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왜 그러는가? 그 컵이 손에 들고 있으면 조금만 움직여도 다 쏟아지는데 차 바닥에다 이렇게 놓으면은 컵 받침이나 본데 꽂아서 이렇게 놓으면은 물이 쏟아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차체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고속도로가 뚫려 있어야 될 것으로 믿는데 이제 고속도로를 따라 수많은 자동차들이 오갑니다. 물론 뭐 경제적인 이유도 있겠고 그 경제적이라는 게 작은 어떤 것이 아니라 큰 거죠. 나라의 경제. 그 다음에 무슨 뭐 고향 가는, 이제 조금 있으면 고향 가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겠는데 또 그런가 하면 주말마다 놀러 다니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로 해서 고속도로는 붐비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고속도로를 개설하면서는 야, 이곳에 도대체 누가 그렇게 다닌다고 이렇게 넓은 길을 뚫어놓느냐. 그런데 한 이 년 지나면 너무 좁게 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재공사를 하다 보니 어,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일을 겪게 됩니다. 이제 우리의 심령에 그 주님께로 가는 그 고속도로가 열리려면 우리는 은혜를 듬뿍 받아야 될 것으로 믿습니다. 은혜 받게 되면 좁은 마음이 넓어지게 됩니다. 좁은 마음으로는 몇 날 못해서 주님이 맡기신 일들도 할 수 없고 또 교회에서도 봉사를 하면서도 좁은 마음 가지고는 조금 지나지 않아 그만 멈춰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먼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야 합니다. 좁은 마음으로는 몇 날 못해서 그만둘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도 믿음으로 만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그 교회 안에는 인간의 심성에서 나오는 인간적인 이런 견해 차이가 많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에 보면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또 일부만 받아들이는 그런 일에 대해서 바울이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래 마음의 고속도로가 어떻게, 그 대로가 어떻게 열리느냐? 마음을 좁게 갖지 않으면 됩니다. 책망은 책망대로, 칭찬은 칭찬대로 이렇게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게 되면 은혜 될 줄 믿습니다. 목사가 무슨 원한이 있다고 앉아 계신 여러분들을 책망하고 비판하고 못되게 굴고 그러겠습니까? 그리스도 앞으로 향하게 하고자 하는 그런 열망만 있을 뿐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여러 가지 파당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 비극은 파당이 생기는 것입니다. 요 근처도 어느 교회 보면 교회가 삼파전이라고 합니다. 담임 목사파, 장로파, 권사파 이래가지고 삼 개 집단이 싸우니 그거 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는 곤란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파인 줄 믿습니다.
목사파도 아닙니다. 목사도 예수님 편이고 권사파도 없습니다. 권사도 예수님 편이고 장로파도 없습니다. 장로도 예수님 편인데요. 우리 모두가 예수 안에서 다 한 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주님 사랑하고 예수 안에서 녹아진다면 우리 마음이 넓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모여있는 사람들끼리만 모이게 되면은 그만 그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신앙생활 하실 때도 보면 교회 나와도 뭐 물론 반갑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더 반가운 법인데 주변에 봐서 둘러보면서 혹 소외되는 사람은 없는가. 입장 바꿔놓고 여러분이 어느 교회 갔는데 저들끼리만 잔치하고 기쁘게 차고 마시고 밥 먹고 밥 먹을 때도 덩그러니 앉혀놓고 혼자 먹게 하고 그리고 밥 먹으러 가자라면 그 성질 안 나겠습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봐요. 저도 어딜 가면 과잉 친절을 불편하게 합니다. 그런다, 그런데 적당한 관심은 그냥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다 그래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는 말은 우리 마음이 넓어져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다는 것을 뜻하는데, 그 진리의 대로가 열려져야 되는데 이 진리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인도하는 그런 아주 귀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 안에서 우리가 막히는 것이 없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시온의 길은 곧은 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곧은 길에는 걸리는 것이 있어서는 곤란합니다. 저는 산흥 쪽으로 이렇게 시내 나갔다 들어오면 산흥 쪽으로 해서 그 금곡 쪽으로 가다가 거기서 이렇게 유턴해서 옵니다. 어떤 분들은 그게 번거롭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일 년여 다니면서 거의 신호에 걸리거나 이런 게 없습니다. 한 두세 차례 오는 차량 때문에 막혔지만 거의 그냥 턴해서 올 수 있는 묘하게 그렇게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오다 보니까 턴하지 않고 막바로 신호받아서 좌회전하라고 하는 것인지 그 고가 밑에서 왼쪽으로 길이 새로 뚫렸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리 가면 되겠다 했는데 뭐 그 방해 장애물들을 놔서 첫날에 못 갔습니다. 두 번째 날에는 길이 완공됐으니까 저리 갈 수 있겠나 보다 하고 오다 보니까 거기는 완전히 장애물로 차단해 놓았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구나. 조금만 있으면은 이제 저 길로 다닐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지나쳤는데 막히는 것이 있으면 아무리 길을 잘 만들어놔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시온의 길은 곧은 길입니다. 고속도로를 닦으려면 먼저 구부러진 부분들을 뭐 예전에는 비슷하게 가면서 그래도 산 모퉁이를 깎고 또 논 쪽은 성토해가지고 이렇게 고속도로를 만들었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선을 쫙 긋고 산이 막히면 뚫고 계곡에는 높게 다리를 놔가지고 저는 그 다리가 그렇게 높은지 몰랐습니다. 차를 타고 갈 때는 직선도로니까 그냥 갑니다만 나중에 어느 지역을 가다가 그 다리 밑을 지나갈 때가 있었는데 뭐 까마득하게 높게 그래 만들어놨습니다. 이건 계곡을 그냥 봉우리하고 봉우리 사이를 지나가 버리다 보니까 그런 놀라운 일을 사람들이 이루어놓는 것입니다. 요즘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도 주님 앞으로 가는 그 길에 그 어떤 것도 건력되는 것이 있어서는 아니 될 것으로 믿습니다. 성경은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는 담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담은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은 돌아가고 막히면 뚫고 또 골짜기면 다리 놓고 이러고 가겠지만 이 죄악의 담은 돌아갈 수도 없고 뚫을 수도 없고 넘어갈 수도 없는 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건 천상 없애야 됩니다. 어떻게 없애느냐? 회개해서 그 죄가 나쁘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라는 걸 깨닫고 이제 그 죄들을 버리고 그리고 철저하게 회개하며 다시는 죄악의 담을 만들어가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리다가 형제와 막힌 것이 있으면 제물을 제단 위에 두고 가서 형제와 먼저 사화하고 그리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물 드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제와 사이에 막힌 것이 있으면 가서 왜 사화하라 그랬겠는가? 사람들에게 막히는 게 있으면 하나님과도 막힌다는 겁니다. 베드로서에 보니까 남편들은 아내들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면 안 된답니다. 아내의 마음을 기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섭섭하게 하지 말라면 기쁘게 하라는 것인데 왜 섭섭하지 않게 해야 되는가? 기도가 막힌다는 겁니다. 교우들의 마음을 섭섭하게 하면 여러분의 기도가 막힙니다. 목회자의 마음을 아프게 해도 기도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교우들과 목회자와 하여튼 교회 식구들끼리 사이좋게 그리고 가족들 간에도 막히는 것이 있으면 자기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막히는 것이 생기지 않도록 섭섭하게 하는 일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어야 합니다. 제사 행위보다 인간의 마음의 중심이 언제나 문제가 됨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건강할 때면 음식 맛이 좋습니다. 오늘도 꼬맹이 하나 붙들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쩜 이렇게 맛있는 게 없는지. 그 물어보면 잘 안, 안 먹는다고 얘기합니다. 그 어릴 때 잘 먹어야 조금 더 그 좋을 텐데 외국 사람들하고 일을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 독일에서 어떤 사람이 일을 하는데 그 학생 둘에게 알바비를 주니까 그 큰 트럭에 잔뜩 실려있는 곡식을 다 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덩치나 주냐면 빼짝 말라. 외국 사람들이 어릴 때는 말라 있잖아요. 그런데 그 큰 트럭에 있는 것들을 다 내리더라고요.
돈이 좋긴 좋은가 보다 했는데 일을 시킨 분이 감탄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지치질 않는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대한 생각을 했는데 어려서 잘 먹어서 그런가 보다. 그런 결론을 내리더라고요. 동양 사람들은 금방 지친답니다. 뭐 먹은 게 얻어먹은 게 엄마 젖밖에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금방 지치는데 외국 사람들은 어려서 잘 먹어서 그런지 여하간 지치지 않고 끝까지 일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도 지치지 않으려면 끊임없이 그 영적인 자양분에 우리가 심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렇지 않고 우리가 엉성하게 신앙생활 하면은 우리가 든든하게 뿌리 내리지 못하고 작은 일에도 쉽게 시험에 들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음 그 위로부터 임하는 평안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생수의 기쁨이 우리에게 넘치고 있어야 하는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면 하나님 앞에 막힌 죄악의 담을 회개로서 무너뜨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 양심에 찔림이 있다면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사도 바울처럼 주님께서 언제 나를 오라고 하실까 그런 기대 속에 살아가야 되는데 혹시 그러고 사십니까? 아, 세상이 너무 힘드니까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그런 거 하고요. 주님이 언제 나를 부르시나 기대 속에 사는 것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우리는 기대 심리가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알고 나를 언제쯤 부르실까? 이제 그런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그것이 결코 불편하지 않을 것이고 또 어두운 일에 그렇게 쉽게 물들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늘 기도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것이 될 줄 압니다. 한 나라를 사모하는 자는 그 지저분하게 살아가지 않습니다. 한 나라가 없으니까 지저분하게 사는 것인데 지저분하게 산다는 것은 결국엔 마귀와 짝짝꿍하고 있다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곧은 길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면 곧게 나가게 됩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않게 된다는 말입니다. 시편 팔십사 편 십일 절 보면 주님은 해요 방패시라 했습니다. 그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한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그 가끔 저는 제 아내가 그런 얘기 하는 걸 들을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뭐 그런 말들 안 하는데 예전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 이런 표현을 그 어떤 인물에게 하는 것을 내가 들었습니다. 모든 것을 주어도 아깝지 않은 사람.
그 대단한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대단해서 그렇게 하는 그게 아니고 그런 사랑을 받을 만하니까 사람들이 다 모든 것을 줘도 아깝지 않는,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그런 칭찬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무개야, 너는 내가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구나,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복된 존재가 되겠나 하는 것입니다. 정직히 행한다는 것은 윤리나 도덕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과 선한 양심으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사람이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막히는 것이 없는 삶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면 하나님께서 원수의 마음을 녹여주십니다. 야곱이 형의 미움받다가 타향에서 이십 년 살이했습니다. 그런데 큰 거부가 됐지만 이제 형을 만나러 가니 근심이 됐습니다. 얍복강에서 밤새 회개하며 눈물의 기도를 했기에 하나님께서는 에서의 마음을 녹여서 형제가 화합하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원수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환경이 괴롭힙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게 있을 것입니다. 주변 식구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습니까? 분명하게 하나님과 더불어 회개할 것이 있을 것으로 믿으시고 그 길을 걷는 것이, 회개를 걷는 것이 가장 빠른 지름길로 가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사람을 녹이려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녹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님 안에서 은혜를 우리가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 때 시온의 대로가 우리의 심령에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따라가면 주님과 동행하는 길이 될 것이고 언제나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마음속에 시온의 대로를 닦으면 큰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시온의 대로를 닦는 삶은 눈물골짜기 변해서 기쁨의 샘이 늘 열려지게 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살이의 교훈이 바로 마라를 지나 엘림에 도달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마라가 쓴 물을 만나서 고생하고 하게 되지만 얼마 있지 않아 엘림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엘림은 믿음으로 외에는 만날 수 없는 그런 샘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왜 진정한 기쁨이 없는가? 언제나 마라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세상밖에 모르고 자기중심적이고 그렇습니다. 눈들어 주님 바라보게 되고 교회 바라보게 되면 이제 바뀌게 됩니다. 바로 그곳이 엘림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시온의 포로 돌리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말씀하지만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 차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가득 찼소다, 가득 찼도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죄로부터 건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에 찬송이 넘치는 것이고 우리 심령에 감격이 넘치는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찬송과 감격을 멈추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쉬지 않고 은혜의 보좌 앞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런 시온의 대로가 우리 각인의 심령에 활짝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은혜 중에 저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 심령에 시온의 대로를 만드시려 하시는 주님, 주의 뜻을 따라 저희들이 마음을 열게 하시고 은혜를 받게 하여 주셔서 열려진 시온의 대로로 주님과 더불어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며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